거친 세상에서 실패하거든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고된 일하다가 힘을 얻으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내가 어둠 속을 걸어갈 때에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참 평안을 내게 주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일월 삼십일일 화요일 새벽입니다. 어, 벌써 한 달 마지막 날이 되었습니다. 오늘 한 달 마지막째 되는 새벽에 여전히 같은 마음으로 새벽을 깨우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시며 기도하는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아침에 주시는 특별한 은총으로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같이 기도하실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십구 절에서 삼십사 절입니다. 그 중에 십구 절 이십 절입니다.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아멘. 마태복음 육 장에는 구제, 기도, 금식, 이 세 가지가 등장을 합니다. 오늘 말씀 바로 앞에 나오는 세 가지이기도 하죠. 구제, 기도, 금식. 이것은 우연의 일치가 아니라 어, 당시에 유대인들이 구제와 기도, 금식을 삼 대 종교 의무라 생각을 하였고요. 이것을 행하는 것을 의를 행한다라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런데 그 구제, 기도, 금식 바로 다음에 보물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죠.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어, 그만큼 삼 대 종교 의무 바로 다음에 나오는 내용이므로 매우 중요한 말씀이라고 어, 짐작을 할 수 있겠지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종교적으로 신앙적으로 하나님의 자녀답게 잘 살아갈 수 있을까 꼭 한번 생각해야 되는 것이 삼 대 의무라고 하는 구제기도 금식뿐만이 아니라 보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물질에 대한 생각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기 위해서 우리가 늘 기억해야 되는 것은 물질의 주인이 하나님인 것을 인정하는 믿음이지요. 이십 절에 보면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보물을 어떻게 하늘에 쌓아둘 수 있겠습니까? 뭐 은이나 은, 금이나 은이나 이렇게 보석을 은행에 갖다 보관해 둘 수는 있겠습니다만 하늘에 어떻게 쌓아두냐고요. 거기에 창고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깊이 생각해 보아야겠습니다. 하늘에 보물을 쌓아두라 하는 것을 누가복음 십이 장 말씀을 참고하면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낡아지지 아니하는 배낭을 만들라. 곧 하늘에 둔 바 다함이 없는 보물이니. 이렇게 구제해서 이렇게 소유를 팔아서 구제하는 것은 이렇게 하늘에 두는 것과 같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그래서 오늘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는 말씀은 사실은 어디다가 보관해서 많이 저축하라는 뜻이 아니라 오히려 반대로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많이 풀어서 나누어 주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물질의 효용 가치를 높여라. 원래 하나님께서 그 쓰시고자 하는 용도대로 잘 집행하는 청지기로서 믿음 있는 삶을 살라는 것이겠죠. 웬고하니 그 물질이 있는 곳에 마음이 있다 하지 않습니까? 그 물질에 내 마음이 어떤 마음이겠어요? 그 물질을 내 것이라고 인정하는 마음, 또는 그 물질을 하나님의 것이라고 인정하는 마음, 그 물질에 어떤 마음을 하나님께서 원하시겠습니까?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비롯된 것임을 인정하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물질조차 주권적으로 하나님이 쓰시는 용도대로 잘 쓰임받도록 하는 것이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는 것이겠죠. 그래서 잠언 십구 장에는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을 여호와께 구워드리는 것이다. 아주 쉽게 표현하면 우리가 내가 가진 재물을 팔아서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고 그들을 도와주는 것은 하나님께 빌려드리는 것이다 하는 것이죠. 그러니 하나님께서 이렇게 갖고 계신 것이죠. 우리에게 줄 것을, 갚아줄 것을 나중에 갚아주신다는 것이잖아요. 그러니 하늘에 쌓아둔다라고 표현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마태복음 십구 장에는 가난한 자들에게 보화를 팔아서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 보화가 있을 것이라 같은 말씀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은 자꾸 뭔가를 축적하고 쌓아두는 것이 아니라 반대로 비우고 나누어 주고 하나님이 원래 우리에게 맡겨주신 용도대로 잘 집행하는 것입니다. 교회에도 믿음 생활하는 모양을 보면요, 움켜쥐는 사람들이 있고 푸는 사람들이 있어요. 가난한 중에도 부족한 중에도 자꾸 푸는 교회들이 있고 자꾸 움켜쥐는 교회들이 있죠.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교회는 어느 곳이겠습니까? 들어오는 대로 자꾸 푸는 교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실 때는 쌓아두라는 것이 아니고 그것을 풀어서 하나님이 보이게 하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가 나누어지게 하라는 것입니다. 죽어가는 생명들이 구원받게 하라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하늘에 보물을 쌓는 것은 그 보물 가운데 있는 우리 마음이 그 물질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 물질이 하나님의 용도대로 잘 쓰일 수 있도록 내 것이라도 내어주고 풀어주고 나누어 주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때 우리는 보화를, 보물을 하늘에 쌓는 믿음으로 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구제, 기도, 금식 바로 다음에 보물이 나왔잖아요. 첫 번째 구제와 상당히 연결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제나 기도나 금식이나 다 하늘에 쌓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보물을 나누어주고 가난한 자에게 베풀며 이웃을 살피고 복음을 전하는 일에 쓰인다면, 사용한다면 그것은 틀림없이 그 보물에 함께 있는 우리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인정해서 우리의 믿음을 하늘에 쌓는 그런 건강한 믿음으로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또 한 가지 기억할 것은 우리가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우리가 보물을 하늘에 쌓지 못하고 땅에 자꾸 쌓는 것은 그의 나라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나라를 세우려고 하기 때문이지 않겠습니까? 내 나라를 세우려고 하니 돈이 필요한 거죠. 땅이 필요한 거죠. 힘이 필요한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하잖아요. 그러니 내가 쌓아서 이것으로 뭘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쓰임 받도록 하는 것이 하늘의 보물을 쌓는 것이겠죠. 그래서 땅의 보물을 쌓아서 하늘에 쌓지 못하는 이유를 내가 무엇을 먹고 마시고 입을까를 걱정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중간에 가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잖아요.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그것은 이방인들이 하는 것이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 하는 것이죠. 그 반대가요, 먼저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입니다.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이런 걱정, 염려에 빠져 있지 않는 사람, 반대의 모습이 하나님 나라를 먼저 생각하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염려는 아무 소용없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내일 일은 내일 가서 염려하면 되지요. 그런데 오늘 다 미리 땡겨서 염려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 나라를 구하라 하였습니다. 왜요? 그리하면 너희가 염려하는 그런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채워주시기 때문이죠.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오히려 우리가 염려하고 쌓아들이고 할수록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것이 아니라 반대로 하나님이 주신 것을 하나님의 용도대로 잘 쓰고 나누어 주고 우리가 내 나라를 건축하려고 하지 않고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염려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할 때 하나님 것은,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필요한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고 채워주신다고 하시잖아요. 사실은 염려하고 걱정할 필요가 하나도 없는 것이죠. 애당초부터 필요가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당연히 먹이시고 입히시고 채워주실 것이기 때문이죠. 누가 우리 인생에 먹을 것을 들고 나왔습니까? 누가 우리 먹을 것을 들고 갑니까? 전혀 그렇지 않잖아요. 하나님께서 때에 따라 우리 인생을 아름답게 하시고 우리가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구하는 것보다 더 좋은 것으로 주실 뿐만 아니라 이 모든 것을 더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길로 마땅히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구제, 기도, 금식에 더불어서 하늘의 보물을 쌓는 것과 하늘의 보물을 쌓지 못하는 두 가지 모습을 보며 우리가 마땅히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고 이웃을 돌보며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야 된다 하는 사실을 오늘 말씀 가운데 살펴보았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건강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은혜를 채워주시는지를 소망하며 이제 각자 자기 자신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구제하고 기도하고 금식은 열심히 하지만 물질에 대해서는 믿음 없는 사람처럼 이방인처럼 살 때가 있습니다. 그 물질로 내가 무엇을 하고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에 다 투자를 하고 염려하는 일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것 걱정하지 말고 오히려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고 하십니다. 그리하면 우리가 걱정하는 것들은 오히려 하나님께서 채워주신다 하였으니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그의 나라와 의를 먼저 생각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지혜로운 사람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제, 기도, 금식뿐만 아니라 물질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